이 회선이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회색 장비들이 하나의 기가 인터넷으로 구축이 돼 있고, 여기에 하나의 하얀색 장비로 전화 공유기라고 되어 있는 거, 이쪽이 하나가 또 인터넷이 또 별도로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일 회선, 여기가 이 회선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혹시나 선생님들 인터넷 쓰시다가 컴퓨터가 인터넷 장애가 올 수 있잖아요, 그죠? 그러면은 이 케이티 측에 전화를 하시면은 여기 케이티 모뎀까지 걔네들 신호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검사를 해줘요. 근데 여기에 신호가 살아있는데 우리 병원에 컴퓨터가 인터넷이 안 된다고 하면 선생님들 여기 그 안내를 이렇게 받으실 거예요. 선생님들한테 여기 병원 내에 있는 공유기 전원을 껐다 켜주세요, 이런 말씀 드릴 거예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라벨을 붙여놨어요. 인터넷 공유기, 여기 전화 공유기. 인터넷 전화가 잘 안 되시면은 요 전화 공유기 얘를 리셋을 하시고요. 요 까만색 선이 전원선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빼셨다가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있다가 다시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요. 지금 인터넷 잠깐 끊어도 될까요, 원장님?
네.
어. 만약에 컴퓨터 쪽에 인터넷이 잘 안 되신다고 하시면 여기 회색 장비 있는 요 장비의 뒤쪽 부분에 보시면 전원선이 보이실 거예요. 여기 저 끝에 저기 회색 요 끝에 여기 전원선 보이세요?
아니요, 여기선 안 보이는데요.
어, 보인다 하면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. 이 뒤쪽에 손을 이렇게 하면 여기 전원선이에요. 예.
음.
요 전원선을 이렇게 빼셨다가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있다가 얘를 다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. 사다리를 여기 그 하나를 조금 준비를 해 두시는 게 나중에 혹시 급한 일 생기시면은 예, 이렇게 해서 다시 연결해 주면은 얘가 재부팅을 해서 인터넷이 다시 해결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.
다 이렇게.
그래서 인터넷 안 되시면 이렇게 행위만 하셔도 해결될 가능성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.